오늘은 구리회 수영부 소모임 음파음파의 극기훈련이 있는 날입니다. 냉수마찰 의식을 갖기로 했습니다. 날도 추운데 이게 무슨 정신나간 퍼포먼스냐고 물을 수도 있겠지만
해도 또 건강하고 또 잘 되라고 기원 겸 해서 예, 얼음물 깨고 얼음물 깨고 냉수마찰 하러 갑니다.
냉수마찰. 얼음을 깨려고 해머망치도 들고 왔습니다. 안전이 가장 우선이니 수심 체크도 확실하게 했고요.
얘기했지만 아니 내복인데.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군대 생각도 나게 하는 아주 신선한 경험이었습니다.
엄청 따뜻하네 물이.
번 입수!
구리를 하나로 둥 둥 하는 구리.